아, 니로, 니로 하이브리드 에바 지금
됐어, 그거만 꽂아줘. 됐어요. 없, 없, 없다고?
다 갈았네요. 이제 막 이제 천천히 조립하면 되고, 이 시트도 띄고.
갈았잖아요.
아, 두 분이서 지금 열심히 에바를 갈고 있습니다. 아, 연식이 몇 년식이냐? 십팔 년식인데 벌써 에바가 나갔어요. 키로수도 그렇게 주행거리도 많지 않은데 저 앞쪽 라인 싹 제거를 하고 에바를 교환을 했습니다. 차는 하이브리드, 어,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니로 하이브리드. 에바를 다시방 전체를 내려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좀 작업이 쉽진 않은데 작업을 했고 에바는 띄었습니다. 아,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에바만 테스트를 해서 어, 에바만 단독으로 테스트를 했더니 이렇게 모가지 있는 데서 아, 누수가 발생했습니다. 아, 주로 이런 차들이 이쪽에 잘 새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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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여기서 새서 갈았어요. 에바 단독 테스트를 통해서 에바가 낙인가를 확인을 하고 지금 작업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니로 전기차 하이브리드 에바 작업을 마무리해서 가스 충전까지 마무리 잘 또 테스트해서 점검, 질소압으로 점검해서 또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 잘 쓸 수 있도록 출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